팬심 이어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두산의 오재원 선수의 스윙을 두고 설전이 벌어졌습니다. 여기에 이제 관련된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오재원 선수가 박종훈 선수 투구 때 배트를 내리면서 스윙 논란이 있었는데 당시 상황에 대한 해설위원들의 생각이 궁금하다라고 좀 질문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 논란 같은 경우는요. 이게 그 이에스피엔 중계방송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오히려 이게 우리나라로 돌아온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우리나라 중계방송에서는 그냥 <clears throat> 넘어갔던 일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한데요.
그래서 왜 논란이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오히려 오재원, 선- 오재원 선수가 오재원 선수가 어 그냥 명쾌하게 이게 박종훈 선수가 사실은 그 투구 폼을 보시면 어 그 발을 들어 올렸다가 내리면서 한번 멈춰 서거든요. 그때 만약에 이게 집중을 안 하고 들어가면 타이밍이 맞지 않아서 발을 두 번 막 이렇게 내딛는다든지 이러는데 이게 그냥 타이밍이 안 맞으니까 어제 배트를 내려, 내렸어요. 지금 한번 저 서잖아요, 저렇게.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배트가 이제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그냥 보통 스트라이드를 두 번 한다든지 이렇게 하다 마는데 오재원 선수 특이하게 저렇게 배트를 그냥 내려, 내렸어요. 그러니까 오재원 선수의 스타일대로 그냥 한 것 같아요. 근데 외국에서 볼 때는 저게 스윙이냐 아니냐 뭐 이렇게 해버리면서 또 오재원 선수가 그냥 아 타이밍이 안 맞아서 배트를 그렇게 내릴 수밖에 없었다라고 했으면 됐을 텐데 혼자서 다 안고 가겠다 이렇게 해버리니까 논란이 더 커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오재원 선수가 인터뷰를 했을 때 그렇게 말을 안 했으면 이렇게 논란이 커질 이유도 없는 것 같아요.
예. 음.
난 그 사람한테 묻고 싶어요. 진짜 저게 스윙이라고 생각하는지. 오재원 선수는 박종훈 선수가 공을 놓기 전에 배트를 내렸어요.
예.
그러니까 공을 놓기 전에 내린 그 자세가 그리고 스윙의 의도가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런 자세가 스윙이라고 얘기할 만큼 논란을 만들 만큼 그런 스윙이었는지 진짜 되묻고 싶거든요.
음. 예. 일단 이 오재원 선수와 관련된 이야기. 여기서 이제 어, 이에스피엔 중계진의 코멘트에 우리가 너무 호둘, 어, 휘둘릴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사실 그분들 같은 경우 우리보다 케이비오 리그 훨씬 좀 덜 봤는데, <laughs> 예, 뭐 그렇게, 음,
그리고 저기 고의사구 때 배트 내려놓는 선수가 한두 명인가요?
예,
예, 그 다 스트라이크 뭐 스윙이면 근데 그때는 왜 얘기 안 하고 우리 리그에서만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예. 전상규 씨는 저 출연자로 이에스피엔 출연자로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네. 제가 뭐 이에스피엔을 대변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저는 그런 얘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음,
그때도 어, 경황이 없어서 얘기를 못했었지만 메이저리그도 로컬일 뿐이거든요.
음, 네, 그렇죠.
네, 모두가 로컬입니다.
음,
모두가 로컬 룰과 문화가 있는 법이지요.
음,
그래서 하지만 자기 이제 발상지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코멘트 정도는 할 수 있지만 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기존의 문화를 모두 다 뒤집을 필요가 없죠. 거기에 맞춰야 될 필요도 없고요.
음.
그러니까 옛날에요. 그 프로야구 초창기고 저는 뭐 초창기 멤버이기 때문에 그 고의사구를 내보내면 배트 그 배트박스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세워놓고 이렇게 서 있었어요. 이렇게 어차피 지금은 그냥 이제 고의사구 하면 다 내보내지만 그때는 다 내 볼 네 개를 던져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부러 이렇게 들고 안 입고 배트 이렇게 지면에다 땅에다 이렇게 대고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렇죠.
뭐 그런 것도. 근데 지금 보면 그 사람들이 보면 그것도 좀 이상하겠죠. 예의에 벗어난다고 이야기를 하고 뭐 그럴 때 그러니까 그런 문화가 있는데 오재원 선수 그 저 플레이는 누구 누구를 뭐 이렇게 기만한다든지 누구를 자극을 주게 하려든지 그런 행동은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그냥 오재원 선수가 깔끔하게 타이밍이 안 맞아서 그랬습니다라고 했으면 됐을 텐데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이게 논란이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네.